코로나 시대에 집에 있는데 N삼행시를 해가지고 우리가 그 삼행시에 대해서 생각할 기회도 주고 복지관과의 어떤 유대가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.
복지회관에서 저희들을 위해서 애써주신 거에 감사드립니다.
그 저기 삼행시에 참가를 하니까 그 사람이 머리를 자꾸 안 쓰던 사람이 머리를 쓰게 되더라고요. 상품까지 받으니까 더없이 행복하네요.
옛날에 이렇게 뭐 머리 쓰지 않던 거를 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고맙고 또 <laughs> 선물까지 주셔서 또 영상에서 뭐 요가나 난타 아주 다양한 프로그램 노래를 이런 것도 하니까 좋더라고요.
지금 시국에 이제 코로나로 많이 움직이질 못하고 집에만 오래 이제 머무르다 보니까 삼행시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또 톡으로 왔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같이 한번 참여해가지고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러면 제 나름대로 이제 또 이렇게 써가지고 보내주셨는데 그게 또 그렇게 또 생각해 주시니까 저희로서는 오히려 더 감사하지요.
재밌는 이벤트를 많이 해요. 그게 참 좋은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모두 와갖고 식당도 이용하고 좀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 함께 좋은 선생님들하고 재밌게 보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